거창 국민 여러분, 우리 삼월 구일 날은 이 무능하고 정말 우리 질서 없는 이러한 현 정부를 과감하게 심판해서 당당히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앞장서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여러분 잘 아시죠? 부패하고 무능한 정부를 심판하는 그런 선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당당하게 바로 세워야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민생을 살리고 지역경제를 살려서 이 어려운 중소기업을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살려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정권교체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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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공공기관을 옮긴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언론이나 티비에서도 참 많이 보지 않습니까? 지금 현 정부는 공정과 상식과 정의가 무너져 내린 오만과 불손, 내로남불 정책만 일삼는 그런 정부입니다. 자, 이런 정부를 어떻게 심판을 해나가야 되겠습니까? 삼월 구일 날 여러분 정말 한마음으로 당당하게 정권 교체에 앞장서 주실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왜 이 자리에 모였을까요? 지금 현 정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명박 정부, 아니 이재명 후보 말만 띄면 거짓말을 해요. 이재명 후보 어제 토론하는 거 봤죠? 대장동 특검 관계를 오히려 우리 윤석열 후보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어떻게 얼굴 색깔 안 변하고 저렇게 거짓말을 씌울 수 있습니까? 나는 그런 거 보고 저 이재명 후보는 반드시 심판해서 다음 차기의 대통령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삼월 구일 날 누구를 선택해야 됩니까? 바로 윤석열 후보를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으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후임 도지사였던 홍준표 경남
존경하는 거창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주요 일간지 조선일보의 일면톱에 나온 기사를 보고 가슴이 저렸습니다.
그 헤드라인 제목이 그렇습니다. 힘이 없는 평화는 국민을 지킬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요즘 사태 잘 보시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해서 공격 명령 단 아홉 시간 만에 우크라이나 수도를 점령해서 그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자기 나라를 버리고 떠나고 있습니다.
정말 실전을 통해서
왜 우크라이나가 자기의 그리웠던 고향 형제를 두고 그리웠던 내 나라의 조국을 두고 떠나야만 합니까? 그건 바로 자주국방, 자기의 국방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나라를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자기 나라를 버리고 다른 곳으로 떠난다는 것입니다.
많은 일자리와 세금
존경하는 거창 국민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우리 교훈으로 삼아서 우리 대한민국도 그러지 않아라는 법이었습니다. 요즘 안보와 국방정책이 현 정부가 잘하고 있습니까?
도립대학도 있습니다만 여기서 졸업한 거창이나 서구 경남 진주 핵심
완전히 굴종 외교예요. 대북정책, 대중정책, 어느 것 하나 우리 마음대로 당당하게 이야기 못하는 현 정부를 우리는 과감하게 이번에 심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어야
우리가 선거를 해야 되는 목적 중에 가장 큰 목적은 국가라는 것은 우리 국민을 지키고 우리 국민의 재산을 지켜주는 것이 국가라는 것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지역
이번 러시아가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수도를 공격명령 아홉 시간 만에 그 수도를 사방으로 포위하고 거기에 있는 국민들은 자기의 정든 고향, 정든 가족을 두고 떠나야 하는 그런 심정, 우리 가슴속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위대한 국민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왜 그렇게 지금 현 정부, 문재인 정권, 향후 민주당 후보를 하는 이재명, 그런 사람들이 다시 재집권해서 다시 정권을 잡는다면은 우리가 대북정책이나 대중정책, 굴종 외교를 하지 않으라는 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과감하게 심판해서 이번에는 삼월 구일 날 당당하게 승리해서 우리의 대한민국의 국가안보와 권익을 신장시킬 수 있는 그런 선거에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주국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삼월 구일 날 누구를 대통령으로 뽑아야 되겠습니까? 윤석열 맞으십니까? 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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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러시아의 푸틴 우크라이나를
존경하는 거창 국민 여러분, 지금 현 정부에게 과연 미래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그리고 전 세계
우리 희망과 번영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규탄하고 있습니다.
말만 띄면 거짓말하는 그런 정부 믿을 수 있습니까?
무능이
정말 우리가 함께 손에 손잡고 당당한 대한민국,
우리는 타산지석으로
경제대국 십 개 강국이라는 그 위상에 걸맞는 정책을 펴서 우리 아이들이나 미래 세대에 당당하게 이 거창에서 살고 싶은 도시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삼월 구일 날 당당하게 윤석열 후보로 통하여 정권 교체를 이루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만이
대통령 선거에서
오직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후보인 것입니다. 우리 부패와 무능한 정권, 공정과 상식이 무너져버린 이 정부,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개인적으로 잘 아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자주국방이 무너져 있는 우리 이제 우리의 대한민국을 바로 살려나가야 될 것입니다.
지금 엉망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옆에 계시는 분들, 가까이 계시는 분들 서로 손잡고 이번 삼월 구일에는 당당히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 국민의 힘을 통해서 대선을 필승해서 정권교체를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 거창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래서 오늘 거창 장날을 맞이하여 우리는 이 자리에 이렇게 한마음으로 모인 것입니다. 참 정말로 한심한 일입니다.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
대한민국이 바로 서고 국제질서가 바로 서서
전방까지 진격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 안보가 튼튼해지고 경제강국으로 도약해서 우리 중소상공인들이 저마다 각 분야에서 제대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된 환경에서 당당하게 내 고장은 거창이다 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우리의 책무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합참의장이 해야 될 말인
저 전부 우리 빨간 옷 입고 계시는 분들 오늘 목소리 참 좋은데 한 번 더 윤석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구호 준비 시작!
정말 어제 저녁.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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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